창세기 십육 회 일 장 삼십일 절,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이 살아 숨쉬는 방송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의 글 제목은 해가 돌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지구가 해 주위를 도는 거야 입니다. 하나님이 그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모든 걸 보시니의 뜻은 하나님은 완성된 만물을 보고 계심을 말씀합니다. 심히의 뜻은 보통보다 더 지나치다입니다. 하나님이 감탄하시고 계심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지으시던 일이 일곱째 날이 이를 때에 마치니 그 지으시던 일이 다함으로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창세기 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일곱째 날 안식하십니다. 안식은 편히 쉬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러나 우주는 쉬지 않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시편 십구 장 육 절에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 온기에서 피하여 숨은 자 없도다 하고 말씀합니다. 별들이 공전하도록 바닷물이 땅을 침범하지 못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제 나이 열두 살에서 열세 살이던 어느 날 해가 돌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지구가 해 주위를 도는 거야 하고 누님 말했습니다. 처음 듣는 말에게 웃긴다. 누가 거짓말에 속을 줄 알고 하고 속으로 웃었습니다. 밖에 나가 해를 봅니다. 아침에 동쪽에 떠있던 해가 중천에 떠 있습니다. 지구는 가만히 있고 해가 움직인 것이 분명합니다. 누님 말이 거짓말인 줄 알았습니다. 먼 훗날에 지구가 움직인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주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고 모든 일을 맞추시고 안식하셨음이더라. 창세기 이 장 삼 절. 일곱째 날을 복 주십니다. 마음 편하게 쉬라고 거룩의 복을 주십니다. 거룩의 뜻은 성스럽고 위대하다입니다. 육일 동안 만물을 창조한 모습이 아름다워 일곱째 날 복 주시고 거룩하게 하신 것입니다. 동물, 식물에게 복을 주신 것일까요? 모든 것을 다스리고 지배할 사람에게 주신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육 절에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할지니라 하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복의 근원은 자연이 아니라 사람이다. 동식물에게는 생장하여 충만하라고 하셨습니다. Jesus이 세상에 오신 것은 죄를 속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자녀는 제사장이요 거룩한 백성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천지에 창조된 대략이 이러하니라. 창세기 이 장 사 절. 대략은 줄거리를 줄여서 간단하게 말 설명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이렇게 만들게 된 것이라는 설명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경작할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적셨더라. 창세기 이 장 오, 육 절. 일 장 삼십일 절에 만물이 다 이루어졌다고 했는데 이 장 오, 육 절에서는 산과 들의 초목이 밭에 채소가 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무엇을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창조를 다시 설명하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초목은 풀과 나무입니다. 사람과 동물, 곤충이 먹어야 하는데 아직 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땅에 비가 내리지 않았고 경작할 사람이 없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사람은 집을 짓거나 무언가를 만들 때 계획을 먼저 할까요? 만들어 놓고 계획을 세울까요? 계획이 먼저입니다. 하나님도 먼저 계획하시고 창조하실까? 하나님은 계획이 아니라 실천입니다. 사무엘하 이십 장 삼십일 절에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정미하니 저는 자기에게 피하여 오는 자에게 방패이로다 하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입니다. 완벽하여 모든 사람을 보호하시는 방패자가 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흙으로 사람을 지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창세기 이 장 칠 절. 드디어 하나님은 존귀한 일을 하십니다. 사람도 흙으로 짐승처럼 지으셨는데 무엇이 존귀한 것일까요? 십칠 위에 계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살아서 호흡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생기를 주셔서 영원한 생명을 소망으로 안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방송을 보시는 분들에게도 소망이 임하게 하사 천국을 바라보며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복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Jesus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